밤사이 정읍 양지마을 주민 가운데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세 명 더 나왔습니다. 전북 백사십칠 번과 백사십팔 번 확진자는 부부 사이로 지난 사 일 함께 정읍의 한 교회를 방문했습니다. 백사십구 번 확진자는 칠십 대 여성으로 같은 날 마을회관에서 주민 세 명과 접촉했으며 다음 날 정읍시 선별진료소와 한 병원을 찾은 뒤 버스를 이용해 신태인의 미용실 등을 들렀습니다. 이로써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진 양지마을 관련 확진자는 모두 열두 명으로 늘었는데요. 전라북도 보건당국이 마을 주민 등 접촉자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한 결과 어제 일흔일곱 명에 대한 일 차 검사에서는 모두 음성 결과가 나왔지만 일흔세 명을 대상으로 한 이 차 검사에서 확진자가 세 명 더 나온 겁니다. 앞서 추석 연휴가 끝나자마자 이 마을에 사는 삼십 대 여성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이 여성의 자녀와 추석 연휴 기간에 만난 시부모, 친정오빠 등 일곱 명이 줄줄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시부모와 접촉한 같은 마을의 칠십 대 여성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양지마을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잇따르자 정읍시는 지역 내 모든 어린이집과 아동센터에 휴원 조치를 내리고 노인과 장애인 시설 운영도 중단했습니다. 양지마을 주민 세 명이 확진자로 추가되면서 전북 지역 누적 확진자는 백사십구 명으로 늘었습니다. 지금까지 KBS 뉴스 진유민입니다.
자, 일단 마을 주민들에 대한 검사는 마무리됐지만 잠복기가 있어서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. 방역당국은 앞으로 이 주가 고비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조선우 기자입니다.
닷새간의 추석 연휴 끝에 정읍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. 명절을 함께 보낸 친인척 여덟 명이 잇따라 양성 판정을 받아 방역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. 현재 가족 내 최초 확진자로 추정되는 사람은 전북 백사십 번째 확진자로 앞서 확진된 백삼십삼 번째 확진자의 친정 오빠입니다. 서울에서 살다 지난달 말 고향인 정읍에 내려왔고 지난 일 일 여동생과 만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친정 오빠가 그 친정 어머니랑 모시고 왔기 때문에 가족들 간에는 마스크 착용이 거의 대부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
이후 백삼십삼 번째 확진자가 추석 연휴 동안 자녀 네 명, 시부모님 등과 지내면서 가족 간 감염이 이뤄졌고 지난 삼 일 시어머니인 전북 백삼십오 번째 확진자와 같은 마을 정자에서 대화를 나눈 이웃 주민이 뒤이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가족 간 감염이 지역 내 감염으로 이어진 건데 방역당국은 이 사례 역시 마스크 착용이 허술했던 탓으로 보고 있습니다.
아들이 사는 서울에서 명절을 보낸 임실의 팔십 대 여성도 아들에 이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
마스크를 착용을 하셨다면 이제 문제가 없겠지만요. 사실 좀 그런 부분이 잘 지켜지지 않아서 생긴 예라고 보겠습니다.
방역당국은 앞으로 이 주 동안이 지역 내 추가 확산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고 도민들에게 개인위생 수칙 지키기와 거리두기 실천에 동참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. KBS NEWS 조선우입니다.